네, 제가 영상을 빠르게 찍고 지금 주주분들께 이 소식을 빠르게 전달하려고 편집하는 도중에 지금 역사적 신고점을 달성해가지고 이렇게 긴급하게 찍었습니다. 주주님들 팔지 마시고 반드시 홀딩 하셔야 됩니다. 지금 오 분봉, 일 분봉으로 봤을 때 지지와 저항을 또 만들고 있으니까 지금 이 데드 크로스에서 골드 크로스로 바뀐 이 구간이 보이실 겁니다. 이 구간을 통해서 또 한 번의 상승이 나올 거니까 절대 팔지 마시고 홀딩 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엔캠 주주님들, 정보와 차트를 알려드리는 파트장 정차장입니다. 오늘 이수페타시스 현재 육만 이천칠백 원이죠. 영 점 육 퍼센트 오른 상태입니다. 주주님들, 불과 어제까지만 해도 장대 양봉이 나와서 아 이제 좀 제대로 가겠구나, 이제 좀 쏘겠구나 싶었는데 지금 오늘 이 흐름을 보시고 많이 답답하고 허탈하셨을 겁니다. 아 이제 좀 쏠 것 같은데 아 왜 이렇게 힘없이 가지? 아 나만 들어가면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솔직히 이 생각 한 번쯤은 하셨을 겁니다. 어제 제 회원님들인 오십 대 주주분들을 만나서 지금 이 현재 이수페타시스 어떠한 상황인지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저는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제 회원님들께 알려드린다는 마음으로 딱 정리해서 보여드릴 겁니다. 만약에 사전에 이러한 정보들을 미리 알고 싶으신 주주분들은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따로 연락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이수페타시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절대 파시면 안됩니다. 이수페타시스의 과거 저항과 지지를 살펴볼 겁니다. 주주님들, 기술적 분석에서 자주 말하는 거 있죠? 과거의 지지선은 미래의 저항선이 된다. 과거의 저항선은 미래의 지지선이 된다. 이거 한 번쯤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실제 매매할 땐 이 원칙이 자주 잊혀지는데, 그래서 잊혀지는데 그래서 제가 이번에 한번 깔끔하게 정리해봤습니다. 네, 지금 과거부터 한번 살펴볼 겁니다. 네, 육십 분봉을 기준으로 지금 과거부터 살펴볼 겁니다. 지금 칠월 십오일부터 이 장대, 이 칠월 십오일부터 장대 양봉이 쏟아져 나온 걸 알고 계실 겁니다. 주식을 살 때 가장 건강한 차트가 뭔지 아십니까? 우상향을 하면서 조정을 받고 결국 그러면서 우상향적인 차트를 그리는 이러한 차트를 지금 주식에서는 가장 건강한 차트다. 갑자기 급격하게 올라가면 이 단기, 이 지지와 저항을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 이런 급등주들은 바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많은 주주분들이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가면서 조정을 받고 지지대와 저항선을, 이러한 차트가 결론적으로 좋다라는 걸 다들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네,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지금 이 구간 오만 구천 원에서 육만 천 원에 지지대를 단단하게 다져놓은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빨간색 빗각을 보시면 점점 세력들이 저점을 올리고 있는 오만 오천 원, 오만 칠천 원, 육만 천 원 선까지 지금 계속 저점을 올리고 있는 이러한 움직임을 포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육만 삼천오백 원을 뚫느냐 못 뚫느냐로 역사적 신고점이 한 번 더 달성될 거다 말 거다. 지금 이걸 바로 올리면 급격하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높은 구간에서도 지지와 저항을 단단하게 만들고 있는 움직임을 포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면 좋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한 번 더 역사적 신고점을 달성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육십 분 봉으로 굉장히 정배열을 잘 찾아가고 있고 이격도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음으로써 이 차트 지금 이 구간 굉장히 건강한 구간이다. 지금 단테 선생님의 말로 소위 말하는 지금 이 하이힐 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차트는 올라갈 것으로 굉장히 보입니다. 지금 이 움직임이 작년 사월에 이수페타시스 사만 원이 깨지고 삼만 팔천 원, 그때 많은 유튜브와 뉴스에서는 이수페타시스 망했다 끝났다 할 때였습니다. 하지만 세력들은 어떻게 진행했죠? 그때 개인들이 던진 주식들을 받아 먹으면서 고점을 한 번 더 달성했다라는 겁니다. 상승의 추세를 타면서 세력은 매집을 진행하고 있고 지금 이 하락세에도 매집이 움직임이 포착이 되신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한 번 더 이 역사적 신고점을 뚫고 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주분들은 반드시 홀딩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어제 상담드린 오십 대 투자자분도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도 이수페타시스 오래 갖고 있었지만 그때 사만 원에 막 안 좋은 소식들이 많아서 그때도 무섭다고 팔았는데 알고 보니 그게 세력의 매집이었다. 이 정보를 그때 알았다면 하면서 굉장히 아쉬워하셨습니다. 지금 이 말에 공감하는 주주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주주분들 지금 이 타이밍 어떻게 보십니까? 오를 것 같으면 일 번, 떨어질 것 같으면 이 번으로 상단의 번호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로 주주님들의 의견을 한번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이 지지와 저항선 정리한 피디에프 자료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어제 거래량입니다. 어제 거래량을 보시면 아니 개인들이 그렇게 많이 던졌는데 오늘 주가가 왜 오르는 거지? 이런 생각 하실 겁니다. 지금 외국인의 순매수가 십삼 일 동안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개인이 던진 물량이 그대로 외인들에게 소화가 됐고 매도를 진행하고 있던 기관들도 최근 들어 다시 매수를 하고 있는 움직임을 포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움직임 굉장히 심상치 않습니다. 우리가 역사적 고점을 한 번 더 맞이할 수가 있고, 네, 그리고 뉴스 기사를 보시면 지금 이수페타시스는 고다층 엠엘비 제조 분야에서 글로벌 일 위로 매출을 기록하고 있으며, 지금 이수페타시스는 특히 미중 무역 분쟁에 따른 탈중국 수요가 본격화가 되면서 글로벌 영업 환경은 우호적으로 될 것으로 보인다라는 뉴스 기사입니다. 또한 피씨비 사업과 지금 씨엔씨 사업이 다각화로 본격화가 되고 있다라는 이 뉴스 기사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수페타시스 굉장히 좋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지금 이 이수페타시스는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이 공급만 받쳐주면 더 큰 주가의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메리츠 증권의 보고서에 따르면 주문형 반도체 확산에 따라서 중장기적으로 수혜가 있을 것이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절대 파시면 안 됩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거의 고점 근처에 다가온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주주님들 절대 파시면 안 되고 무조건 홀딩 하셔야 됩니다. 주봉으로 보면 정배열의 그림들이 굉장히 아름답기 때문에 조정을 받더라도 지지와 저항을 다져가는 공구리일 기간일 뿐이기 때문에 우리는 홀딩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신규 진입하시는 주주분들이 아 그러면 계속 오르겠다 라고 생각하실 텐데, 제가 이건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신규 주주분들만 들으세요. 아무 기준 없이 들어가면 반드시 또 물릴 수밖에 없어요. 이건 무조건 오르니까 이런 사라 이런 감정으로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되십니다. 정확한 근거로 판단해야 할 시점이기 때문에 그 신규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대응 도와드릴 테니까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로 대응, 대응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은 제가 신규 대응 전략 세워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주주님들, 워렌 버핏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주식시장은 인내심이 없는 자로부터 인내심이 많은 자에게로 돈이 넘어오도록 설계가 되어 있다. 그리고 기회는 소녀처럼 왔다가 토끼처럼 사라진다. 이번 영상을 보고 음 괜찮네 하고 또 넘기시면 기회라는 그 토끼는 달아날 겁니다. 왜 내가 사면 떨어지고 왜 내가 팔면 오르냐, 이 질문 주식하면서 안 해본 분 없으실 겁니다. 그게 단순히 타이밍이 안 좋아서 운이 안 좋아서 그런 게 아닙니다. 정보를 어떻게 알고 이 정보를 어떻게 대응하느냐를 몰라서 손실을 보신 겁니다. 대부분의 뉴스나 영상을 보시고 좋다라는 말이 나와서 많은 주주분들이 구매를 하실 건데, 하지만 그 시점엔 세력은 털고 이미 나갔을 시점입니다. 주주님들, 이 시장에서 수익을 내는 사람은 정보를 가장 많이 본 사람도 가장 빠르게 본 사람도 아닙니다. 정보를 보고 먼저 행동한 사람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 주주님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죠? 제가 사월부터 저희 회원님들과 운영 중인 저희의 포트폴리오입니다. 지금까지 누적 수익률 이백구십오 퍼센트고 뉴스 보고 쫓아가는 투자로는 절대 나올 수가 없는 수치입니다. 제가 이렇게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이유가 단순히 운이었을까요? 이건 운이 아니라 전략으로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가장 최근 율촌화학 사례처럼 삼만 천팔백오십 원에 진입을 했고 삼만 오천오십 원에 익절을 한, 매수한 지 단 하루 만에 약 십 퍼센트의 수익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그냥 넘기시겠습니까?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 율촌화학처럼 거래량 흐름과 수급 분산, 반복된 눌림 구조가 보이는 세력의 히든 종목이 있습니다. 카테고리는 바이오주고 지금 들어오시면 굉장히 좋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 이 번호로 이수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은 다음 주에 이 영상을 웃으면서 시청하실 거고, 문자 보내지 않는 주주분들은 아, 그때 문자라도 보내볼 걸, 문자 보내서 자료라도 받아볼 걸 하고 무릎 치고 계실 겁니다. 무료이고 가입도 필요 없습니다. 단 삼 초면 끝나니까 종목명 이수라고만 보내주세요. 마지막으로 진심을 담아서 권유드리겠습니다. 실제 수익은 행동하고 움직이는 사람에게만 따라옵니다. 이번 영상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주주님들의 계좌를 바꿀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으로 손실을 메꾸고 싶으신 분들, 주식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로 이수라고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지금 이수페타시스 지지 저항 정리본 피디에프 보내드릴 거고, 율촌화학처럼 바이오 히든주도 보내드릴 겁니다. 마지막으로 세력의 흐름을 파악할 수 있는 기초단계 정리본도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를 보내는 행동 단 삼 초, 이 행동 하나가 주주님들의 수익의 시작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